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꾸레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선수는 HG 메시 7카를 영입을 했습니다. 스피드 136, 가속력 137, 골 결정력 140, 슈퍼 133, 중거리슛 134. 아주 좋아요. 드리블 민벨이 케미를 바르셀로나 기본 케미만 받아도 노란 맛이 나가지고, 진짜 나 이것 때문에 살짝 반했거든. 이것 때문에 쓰고 싶었거든. 오, 뭐야, 게임 이상한데? 상대방도 공 흘리네 갑자기.
빌드업 능력이 대단히 뛰어난 가르시아 선수인데요.
돌고.
그렇습니다. 왼발 발밑이 상당히
와, 체감 진짜 넘사인데? 프랭키 디용. 요즘 중미가 퍼터, 야, 패스 좋았다.
만들었는데요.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봐봐, ZD. 주고, 왔다!
메시 키모시.
제또디! 제또디! <laughs>
파브레가스.
오, 이거 못 막을 텐데요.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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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오, 에이, 메, 미, 메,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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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상대 압박이 있었습니다만 공을 지켜냅니다.
아, 까비. 아, 나이스. 잘 가시고, 메시! <laughs> 퍼터 없애버려야겠다. 퍼터가 있으니까 퍼터충 돼버려. 원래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미드진으로 저는 압박으로 나가기보다는 메시! <laughs> 당한 만큼 내가, 한 만큼 내가 당해.
Immens Messi, enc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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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ssi, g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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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
뭐야 이거? 아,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아, 좋아요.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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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주고, 위에 주고, 스루 주고, 다시 주고, 파브레가스 주고, 사이드 주고. 와, 파브레가스 패스 봐. 아니요, ZD!
로날드 아라우호의 볼터치입니다. 밸런스가 좋은 선수 메시. 로빙 패스로
와, 지렸는데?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페드로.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